최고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사람이 우선인 사람 중심의 회사.
썬덴코리아 직원들의 화끈한 이야기.
직무 꿀팁박스 지금 시작할게요.
시작할게요.
시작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썬덴코리아 본사 전략기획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도현 PM입니다. 전략기획팀은 내 외부의 시장 환경 분석을 통해 신사업을 개발하고 월별, 분기별 전략과제와 목표 설정을 하는 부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썬덴코리아 본사 경영지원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최수영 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썬덴코리아 본사 영업지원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책임 매니저 서재형입니다. 회사 내 전략을 도출해내기 위한 시스템에서부터 각종 지표들을 핸들링하는 팀이 바로 영업지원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썬덴코리아 본사 영업 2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권준호 사원입니다. 저는 서브프레스를 주력으로 영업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미 설치된 국내 서브프레스, 트러블이나 장비 셋업 기술 지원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는 회사 내 취급하고 있는 메이커의 전체적인 전략, 대응, 외부 협조 요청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회사의 비용, 매입 매출, 무역 관련 재무전표 처리와 근태 관리 등의 기본적인 인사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저는 대내외 환경 분석을 통한 영업 그리고 마케팅 전략을 기획하고 각종 경영지표 분석 및 평가 관리, 내부 시스템 유지 관리를 하고 있는 것이 제 역할입니다.
아무래도 회사가 직원들과 같이 회사의 미래를 같이 고민하고 계획하는 열린 회사이기 때문에 자신과 회사에 대하여 미래지향적인 사고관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도현님 말씀에 공감하는데요. 좋은 스펙이나 업무 능력 등 갖춰야 할 역량보다는 적극적인 자세와 마인드가 중요한 것 같아요. 저희 회사는 직원이 성장할 수 있는 많은 기회를 주는 만큼 기본적인 마인드가 가장 중요합니다. 저희 팀에서도 그걸 가장 중점적으로 보고 있어요.
다들 비슷한 생각이시라 제가 똑같이 말하기 조금 <laughs> 민망한데요. 조금 다르게 얘기하자면 저희 팀은 회사의 자금과 인사관리가 주 업무이다 보니 회계 기본 지식, 꼼꼼함, 그리고 직원들과의 내부적인 소통 능력을 중요한 역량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숫자 하나의 실수가 사내 자료에서 허위 보고되거나 회사의 큰 손실로 이루어질 수 있거든요.
제가 제일 도움됐던 것은 사실 오피스 프로그램 등 컴퓨터 활용 능력이었던 것 같아요. 다들 컴퓨터 활용 역량이 중요하지 않나요? 엄청 불편해요, 잘 못하면.
그건 저도 공감합니다. 기본적으로 컴맹이시면 많은 동료들이 괴로워하실 수 있거든요.
저희 팀은 다 가르쳐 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 팀으로 마음껏 지원하세요.
사실 누구나 알만한 큰 기업은 아니기 때문에 대기업에 비해서 눈에 보이는 장점이 조금 부족할 수 있다고 생각하실 텐데요. 하지만 역시 사람들이 일하는 만큼 분위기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저희 기업은 정말 거짓말 안 못하고 자유로운 의사소통을 하면서 자유로운 분위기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눈치 안 본다랄까요? 이게 최고의 장점입니다.
준호님 의견에 더 마무리를 보태자면 손에 베일 것 같은 칼 같은 퇴근 시간입니다. 워라밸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역시 사람으로 인한 스트레스가 없습니다. 싫은 사람과 얼굴도 보기 싫다는데 회사에서 그런 사람이 있으면 끔찍하지 않습니까?
군대 근무를 설 때 싫은 선임하고 함께 서는 걸 말하는 걸까요?
아, 그만하세요, 제발.
진짜 잔인하시네요.
아, 거기까지만 얘기하시고, 저는 직원의 성과와 업무 참여에 대해 확실한 보상이 있다는 게 업무를 하면서 제일 큰 힘이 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특히 도전적인 사람들에게 기회가 많이 주어지는 유연한 기업 문화와 그에 대한 보상도 확실히 해주는 게 썬덴코리아의 장점인 것 같아요. 저는 긴 면접 기간 동안 아무래도 저의 탁월한 자신감과 리더십이 남들보다 돋보였던 것 같습니다. 왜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다른 분들은 어떠신데요?
사실 저 역시 무엇이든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 <laughs> 농담이고요. 그래도 주눅들지 않고 하고 싶은 말 다 하려고 노력했던 게 좋게 보였던 것 같아요. 남자는 자신감 빼면 시체 아니겠습니까?
저는 자신감보다는 솔직함이 많이 어필되었던 것 같아요. AI 역량 검사의 결과가 생각보다 좋지 않았는데, 결과에 대한 솔직한 제 성향과 생각을 이야기 드렸고, 그리고 현 업무에서 전문 인력이 되기 위해서 10년 내 어떤 목표를 갖고 있는지 이야기했어요.
수영님 대단하시네요. 리스펙합니다. 저는 사실 뭐가 달랐는지 모르겠어요. 면접관님 혹시 이 영상 보시게 되면은 좀 알려주세요. 저도 궁금합니다. 뭐 얼굴인가 뭐.
네?
저는 대학생 시절 때 피자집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단골 고객 수 늘리기에 엄청 열중했었어요.
그럼 10만 피자집 사장님들을 위해서 비법 좀 알려주실 수 있으신가요?
별다른 비법은 없고 손님들이 오실 때마다 제가 정말 아끼는 어르신을 대하듯이 대화를 걸고 그리고 오시면은 뭐 피클이나 핫소스 같은 거 100원, 200원짜리를 서비스로 챙겨드렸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다음에 또 방문해 주시고 뭐 레귤러 사이즈로 사가실 거 라지 사이즈로 사가시고 한 판 사가실 거 다른 분들 것까지 해서 두 판 사가시더라고요. 서비스는 제 마음대로 제공한 게 아니고 나중에 사장님께 다 보고 드렸어요.
수영씨, 그러면 정년 은퇴하면 같이 동업하시는 거 어떠세요?
<laughs> 서운하네요. 저는 학창 시절에 농구만 엄청 했습니다. 밥 먹고 농구하고 공부 끝나고 농구하고 그리고 그렇게 농구만 했는데 슬프게도 실력이 그렇게 많이 늘지가 않았어요. 대신 다른 분야인 심판 자격증이 있습니다.
심판 자격증이요? 그럼 프로농구도 심판 볼 수 있는 거예요?
물론입니다. 뭐 프로농구에서 시켜만 준다면 볼 수 있는데 애석하게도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생활체육 농구 심판 자격증이라 프로농구 자격증은 따로 없네요.
그래도 존경스럽습니다. 저도 진짜 운동 좋아해가지고 축구와 농구 진짜 열심히 했습니다. 학생 시절 공을 사거나 맨날 가지고 다닐 수가 없어서 그때부터 사람 많은 곳에 가서 같이 하자고 항상 영업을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와, 다들 알바하시고 운동하시고 심판도 하시고 다들 열심히 사셨네요. 저는 그 학창 시절에 가장 잘할 수 있었던 거, 젊을 때 할 수 있는 거, 즉 음주를 좀 즐겼던 것 같아요. 물론 음주만 진행했고요. 뭐 다른 거는 하진 않았습니다.
음주 맞아요? 유흥 안 들어가요?
아, 유흥은 없습니다. 무슨 소리예요? <laughs> 술만 먹었어요, 술만. 저는 업무 중에도 개인적인 일을 얘기도 하고 그리고 웃으면서 일할 수 있는 후배가 왔으면 좋겠어요. 사실 웃으면서 일하면 업무 효율이 가장 올라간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일할 때는 일하고 놀 때는 잘 노는 취미 많은 후배가 왔으면 좋겠어요. 스트레스 관리를 제대로 해야 업무 집중도 잘 되고 즐겁게 일할 수 있거든요.
저는 제가 최근에 주짓수에 빠졌는데 주짓수를 같이 할 수 있는 후배를 원합니다. 퇴근을 하고 땀 흘리면서 이제 같이 운동을 하고 싶어요.
사실 이거 편집하면 안 되나요? 이거 지금 무서워서 다들 누가 지원하겠어요?
아, 무섭다니요. 주짓수 하면은 다이어트도 되고 체력 향상도 되고 같이 돈독해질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오롯이 그 김도현 매니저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여러분.
저는 간단해요. 저를 제일 좋아해주고 제가 밥은 사주겠지만 먼저 사달라고 안 하는 후배를 원합니다.
선배님, 그럼 밥을 알아서 사주신다는 말씀이신 건가요?
그거는 후배하기 나름의 다릅니다.
저 준호 선배님 회사에서 제일 좋아하는데.
여기서 제일 선배님이 아마 책임님이실 거예요.
네? 그분 저를 안 좋아하시잖아요. <laughs> 방금 오기 전에 제 동료 직원한테 물어봤는데요. 칼퇴라고 하네요. 우리 팀은 진짜 칼퇴가 정확합니다.
모든 팀원의 의견에 대해서 피드백이 가능합니다. 모두가 자유롭게 의견을 낼 수 있는 분위기예요. 막내부터 팀장까지 눈치를 안 주고 눈치를 안 봅니다.
회식이나 식사 자리에서 업무 얘기를 잘 안 합니다. 그래서 친한 직원들끼리만 모여서 밥 먹기보다는 모든 직원들이 두루두루 앉아서 밥 먹고 술 마시는 분위기가 형성돼요.
저희 영업 2팀에 오시게 되면은 너나 할 거 없이 형동생이 돼서 밥 내기하는 문화가 있습니다.
아까는 후배 오면은 밥 사주신다면서요. 어떻게 된 거죠?
저는 여기서 막내지만 혹시 먼저 모범을 보여주셨으면.
아, 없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회식 장소를 제가 주로 결정을 하고 있습니다. 저 제외하고는 팀원분들이 좀 결정장애가 있으시거든요. <laughs> 저는 회식 장소를 이제 고르기뿐만 아니라 뭐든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회사 입사 후에 일 이외에도 이제 모든 것을 열심히 하고 싶어서 이제 주짓수, 골프, 영어 모든 것을 동시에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시간도 부족하고 몸이 남아나지 않았던 기억이 좀 있습니다.
저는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입니다. 제가 막내이기 때문이죠. 어딜 가나 막내는 꼭 필요한 법이죠.
저는 팀 내 분위기의 메이커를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없으면 분명히 침울한 사무실이 조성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회사의 현금 자동 인출기예요. 회사에서 숨만 쉬어도 발생하는 비용이랑 사내 전체 팀의 자금 관리를 제가 하고 있는데 무엇보다 제가 직원들의 경비 검토를 제일 먼저 하거든요. 제가 결재를 내줘야 다음 결재도 수월히 받고 회사로부터 돈을 지급받을 수 있어요. 저는 회식 자리에서 소주 회오리 만들기 담당입니다. 소주는 흔들어줘야 맛있으니까요.
저는 잔소리 담당을 하고 있는데요. 건강관리를 위해 식습관이라던가 운동을 하라던가 다리를 꼬고 있으면, 물론 저도 지금 꼬고 있지만 다리 꼬지 말라는 잔소리 등 동료를 위한 잔소리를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저는 잔소리 차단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서재영 님이 이제 젊은 꼰대가 되지 않도록 제가 <laughs> 잔소리를 차단을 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 막내 역할이고요. 제 역할을 최선을 다하기 위해서 술자리에서 항상 잔을 채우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자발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기본적인 복지 시스템이 아주 좋은데 특히 가족의 날과 어버이날, 식사나 선물대 지원은 부모님이 아주 만족해 하셔서 매우 좋습니다.
회사에서 지원하는 골프 레슨비, 어학비, 안마기 등 교육비 지원과 체력 단련비를 항상 100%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듣고 싶은 교육을 마음껏 신청해서 듣고 있어요. 더 공부하고 싶어도 비용 때문에 다들 고민 많이 하시잖아요. 회사에서 그 비용을 지원해주니까 마음껏 공부할 수 있어서 아주 좋아요.
저도 이 부분을 가장 많이 활용하고 있는데요. 업무나 개인에 도움될 수 있는 외부 교육 수강, 그리고 책 구입 등 부담 없이 마음껏 듣고 보고 이용하고 있습니다.
노력하면 언젠가 성공할 수 있습니다. 열심히 썬덴코리아에서 함께 노력하며 성공합시다.
고민하지 마세요. 충분히 좋은 회사입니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고민하는 순간 당신의 자리가 사라집니다. 기회는 언제나 오는 것이 아니기에 그 기회를 꼭 잡으십시오.
직원의 성장이 회사의 성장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후배님의 성장을 위한 다양한 기회가 마련되어 있는 회사 썬덴코리아입니다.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단단히 지탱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든든히 서포트 해드리고 싶습니다. 시원한 모닝커피 준비해놓고 후배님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함께 젊은 회사로, 그리고 유연하고 발빠른 회사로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환영합니다.
청년 친화 인증기업.
가족 친화 인증기업.
서울형 강소기업.
썬덴코리아에서 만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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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laughs>